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새로운 게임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게임의 이름은 터번마스터. 어, 이거는 경영 게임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경영 게임이시고, 게임, 아니, 경영 게임이고요. 어, 스팀에서 현재 만 오천오백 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보시는 대로 한글 번역 게임이고요. 음, 평가는 정말 좋아요. <laughs> 그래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 게임. 음, Let's go. Let's go. 오케이. <laughs> 당신의 선술집에 온 것을 환영합니다. 당신의 가게를 관리하고 확장시켜 보세요. 주변을 둘러보세요. 더블유에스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시야. 음. Tavern Master. 벽이 없다면 전혀 선술집답지 않습니다. 문도 열고 창문도 없습니다. 어서 고쳐봅시다. 음흠. 돈 천 골드, 명성 삼백사십. 먼저 빈 벽을 세웁시다. 벽 건설 버튼을 누르세요. 오십 원. 드랩. 오, 문도 필요합니다. 이건 얼마야? 가격이 안 나와. 우선 하라는 대로 하는 게 좋겠죠? 이제 식탁과 좌석을 만들어 봅시다. 이거 해보니까 저는 그게 기억나네요. 예전에 했던 게임인데 어, Traveler's Rest라는 게임이 있어요. 그것도 이러한 비슷한 그 선술집 오픈 선, 아니, 선술집 경영 게임인데 지금도 많은 계속 꾸준한 업데이트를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그 게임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 게임 다시 한번 해볼까요? 음, Traveler's Rest 재밌는 게임이에요. 현재는 오직 하나의 식탁만 있습니다. 이대로는 부족할 테니 아래의 식당 버튼을 클릭해 하나를 더 구매하도록 합시다. 이제 건물, 테이블, 테이블. 리스트의 첫 번째 식탁을 구매하세요. 네 명, 두 명, 튼튼한 식탁, 네 명. 명성의 차이가 있네요. 음, 이게 아마 명성을 더 준다라는 의미일 것 같아요. 명성을 더. 오케이.
이게 사람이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 공간이 몇 칸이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은 이렇게 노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좌석. 왼쪽 오른쪽 뭐 앉는 좌석의 차이는 없어요. 오케이. 사분의 영, 사분의 이. 음. 팡! 팡! 우리 선술집이 얼마나 밝은지 알기 위해선 이곳을 클릭해 조명을 볼 수 있습니다. 아, 여기 어둡네요. 그러면 지금. 아, 이게 밝기 표시라는구나. 아, 이 초가 지금, 아, 이 벽에만 달 수 있네요. 벽에만. 이런 데다는 못 달고, 음, 기둥에다만. 그럼 여기도 하나 나중에 달아야 되겠, 아, 이거 못 움직이네. 음, 좋습니다. 이제 손님들을 위한 충분한 조명이 있습니다. 다음으로 서빙할 맥주를 구매합시다. 뒤로 간 다음에 맥주를 사기 위해서는 바로 먼저 가야 합니다. 바. 아, 그 다음에 현재는 오직 물만 서빙할 수 있습니다. 이제 맥주를 보관할 다른 통을 구매합시다. 돈이 이렇게 쭉 나가는구나. 맥주를 서빙하기 위해 먼저 통을 채워야 합니다. 계속하기 위해선 바를 클릭하세요. 리필. 일 리터, 십 리터, 백오십 리터. 가격은 똑같네요. 그러면은 뭐 똑같죠. 이거는 별 차이가 없다라는 거예요. 일 리터당 일 골드면은 맥주가 사 골드야? 오, 그러면 세 배 장사네? 음, 잘했습니다. 이제 사람들이 앉을 좌석이 있고 서빙할 음료도 있습니다. 그럼 서빙을 할 직원을 고용할 뿐입니다. 직원 팝아웃. 연구도 있네. 퀘스트 있는 것 같고. 바텐더. 오, 매일 새로운 지원자가 있습니다. 매일 이 네 명 중 하나를 골라 고용 버튼을 누르세요. 휴대. 리부스. 경험치를 두 배 빨리 얻습니다. 와, 어, 경험치를 두 배 빨리 얻습니다.
네, 그래요. 같은 시간에 음료를 여덟 번 더 옮길 수 있습니다. 속도 초당 일 점 구 미터, 초당 이 점 이 미터. 되게 빨리 움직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그냥 평균적인 걸 써야 될 것 같아요. 우선은 그 다음에 종업원. 종업원을 고용하면은 끝입니다. 우선은 세 명을 고용해야 되기 때문에 음료를 여덟 번 더 옮길 수 있습니다. 모든 음식을 서빙할 때마다 오 골드 팁을 더 받습니다. 팁은 얘 건가? 음. 매일 손님을 일곱 명을 더 받습니다. 아, 마틸다. 이게 중요하잖아요. 보니까. 팁이 얘 거냐 내 거냐. <laughs> 근데 기본적으로 팁은 얘 거죠. 그렇게 생각을 하고 경험치를 두 배 빨리 얻습니다. 고용? 어? 한 명 더 고용 안 돼? 그냥 나가? 한 명 더 얻자. 하라는 대로 해볼까요? 손님이 오시기, 오기에 필요한 모든 것을 준비했습니다. 시간을 일시정지를 해제하기 전에 선술집에 어떤 요소들을 추가할 수 있는지 봅시다. 음. 이벤트를 개최하고 음식 등급을 올려 이 특별 손님들을 얻습니다. 음, 다른 종류의 손님들을 서빙함으로써 업그레이드를 연구할 수 있고 왼편에서 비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와, 많다. 음. 야, 새로운 층. 새로운 층. 바 무제한. 부엌을 연구하기 위해서는 일반 손님 스물다섯 명을 서빙해야 됩니다. 음. 아, 회색은 일반이고 이 표시가 있네요. 음악가는 사십 명. 이렇게 사람 수가 이렇게 바뀌죠. 이제 희귀, 희귀. 아, 특별 이벤트 뭐 이런 거 있네요. 오케이. 지금 연구할 수 있는 것은 오직 부엌입니다. 연구 시작. 오케이. 아, 클릭을 해놓으면은 인원수가 충족이 되면은 연구가 되는 뭐 그런 건가 봐요. 음. 일일 손님. 일일 손님 숫자는 손님들이 평균적으로 얼, 매일 얼마나 올지 나타냅니다. 아, 장식을 사고 선술집을 업그레이드해 숫자를 늘리세요. 음. 현재는 일일 이십구 명이 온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연구가 이제 영업할 준비를 마쳤습니다. 오케이. 그러면은 마지막 팁은 손님이 앉을 충분한 공간이 있는지 살피는 것입니다. 만약 모든 좌석이 가득 찼다면 더 많은 식탁과 벤치를 구매하세요. 번창하세요. 라스트 데이. 음, 지금, 지금 이게 여긴가요? 오케이. 칠백칠십 원을 썼죠. 이렇게 좀 어느 정도 있고, 분노에 떠난 손님 수. 서빙 혼자서 되나?
Tirama
어, 서빙 혼자서 안 되죠?
Mar Juramai.
어, 서빙 혼자서 안 되니까
Ti Sanakama.
얘로 놓고 하면 될 것 같고요.
Tira Romeka. Asu Dagarima.
그 다음에 테이블을
Yofus.
더 놔야 되겠죠? 하나 정도는. 테이블이,
Narikanama. Shazo.
테이블이 칠백 원. 칠백 원.
Dur Narikanama. Tarusan Rama. Ti Sodoma.
이게 이렇게 놓기는 한 칸만 있어도 되는지 그것도 한번 봐야 되겠는데,
Shazo Hazograbana.
여기다 놓으면은 의자를 못 앉으니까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되겠네요. 여기다 놓고. 좋았어.
Tirama kana.
그 다음에
Usaram. Nakmashmar Juramai.
이거 어떻게 나갔지? 아, 이거 이쪽으로.
I Kananamai.
음, 그래요. 그 다음에 오케이. 이름도 바꿔야지.
Tira Romeka.
바뀌네요. 그거 좋아요.
Asu Dagarimani.
Tavern
Tila Siofus Kanama.
Corps.
Dur Narikanama.
Good. <laughs> 좋아요.
Shazo Hazograbana.
자, 이렇게 이제 돈 버는 것밖에 없어요.
Dur
선술집 바깥, 아, 여기 퀘스트가 있구나.
Tarusan Rama.
오케이. 쭝쭝. 그 다음에 식탁 소유 네 개를 해야 되고, 팔 벤치 소유, 연구 완료.
Ti Sodoma.
지금 연구되고 있죠?
Hazograbana.
음, 연구를 눌러놓은 상태에서 인구를 받으면 업그레이드가 된다라는 거예요.
Kano.
그리고 통계치. 지금, 어, 판매한 음료. 그쵸?
Usaram.
하나당,
Nakmashmar Juramai.
하나당,
I Da Kananamai.
어, 하나당 얼마야? 보너스까지 계산되는 건가?
Tira Romeka.
이 보너스라는 것이 팁인, 팁인데,
Asu Dagarimani. Tila Siofus Kanama.
오케이. 잘 판다.
Shazo.
아, 여기 떠-, 써있네요. 사 원, 이 원. 음. 딱 보면은 저절로 떠 있고요. 아이, 괜찮다. 편의성은. 안 치우나? 이게 지금
Shiarama.
일자가, 아, 육 피엠 있네.
Shazo.
육 피엠. 육 피엠. 오! 이 캐슬도 있네. 캐슬.
Dirama kana. Us.
캐슬. 음. 게임 그래픽은 괜찮다. <laughs> 개인적으로는. 전 이런 게임을 좋아하다 보니까 몇 시까지 지금 일을 하는지 모르겠어요.
Asu.
오늘 하루 번 돈이 어, 백 서빙한 손님.
Du narikanama.
음. 현재 백오십 원. 하루에 백오십 원? 그럼 얼마를 보태야 되는 거야?
Du narikanama. Tarusan nama. Ti sodoma.
총 열네 명, 열세 명, 열두 명, 열한 명,
Shazo. Hazo.
열 명 점점 줄어드네요. 테이블을 더 늘려야 되면은 일꾼도 더 있어야 돼요. 그러면은
Sa. Dirama kana.
오케이.
Usarama.
물 주고
Nakmashmar ju.
테이블 치우고. 음, 잘하네요. 둘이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Kanama ite sho. Sanakama. Tira no meka.
바텐더. 바, 바텐더는 어차피 한 명밖에 안 되고 요리도 할 수가 있게 되겠죠 이제. 아, 레벨업 했다.
Du narikanama.
음, 여기서 이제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죠?
Shazo. Du
이걸 빨리빨리 눌러줘야 되겠다. 이거 잘못하면은
Tarusan nama. Ti sodoma. Shiarama.
여기도 우선 팁, 속도,
Hazo.
속도 올려주고요. 음, 하나, 어, 어, 업그레이드 했다. 부엌을 잠금 해제한 것을 축하합니다. 팔백 보너스로, 오! 팔백 보너스. 요리사, 부엌, 접시 선반 재료함을 구매하세요. 부엌 카운터 사의 삼.
접시 선반, 부엌 카운터, 접시 선반, 재료함. 음. 자, 그러면은 사람이 다 나가죠. 어, 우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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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선 연구 완료하고, 연구도 할 거 지금 미리 해놔야 되고요. 레모네이드 연주가 공간이 부족해서 안 될 것 같은데 이거부터 하죠. 음, 레모네이드부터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여기가 아닌가? 어, 부엌에서 카운터. 어, 이게, 이게 요리사죠? 오케이. 이 표, 위쪽에 있는 표시가 종업원 표시고, 요리는, 아, 한 칸 비워두기 잘했다. 한 칸 비워두기 잘했다. 여기다 그럼 요리를 만들면은 안 돼요. 이거, 이걸 옮겨야 되겠다. 아, 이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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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거 못 옮기나? 아, 이쪽으로 옮겨야 되겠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옮기고, 부엌 카운터를 여기다 놓는 게 좋아요. 종업원들이 이쪽으로 있어야, 음, 이렇게. 그리고 종업원들이 왔다 갔다 나눌 수 있고, 여기서 요리사가 요리를 하, 하도록 놓으면은 될 것 같고요. 아, 이거 취소하는 거 좀 까탈스러운데? 음, 이렇게 놓으면은 될 것 같고요. 이것도 좀 밑으로 빼면은 되지 않을까? 음, 아니면은 이동 거리가 좀 많아야, 좁으면은 더 빨리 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줄이는 것도, 그쵸? 더 빨리빨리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음, 이동 통로, 그 경로를 줄이는 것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부엌, 접시 선반.
설마 여기 막혔다고 못 가거나 그러진 않겠지? 그다음 재료함. 어, 이게 안 되네? 우선 더 빠져봐, 우선. 팡, 팡, 팡. 이게 화살표 방향이 뭘 뜻하는지를 모르겠다. 이거 재료함이니까 이렇게 놔야 되지 않을까요? 음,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공간이 좀 있어야 될 것 같고, 어, 음, 아니면은 이거를 이렇게 놓는 것도 괜찮고요. 이게 낫네. 이게 더 좀 멀어도 깔끔하니 괜찮죠? 요리사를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으니까. 오케이. 이 다음에 요리사를 구매를 해야 되겠죠? 고용을 해야 되겠죠? 우선 속도 스킬이 빠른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 속도보다는 이거는 거리인데, 스프 두 그릇을 동시에 준비합니다. 이거 괜찮다. 초반에는. 이게 지금 거의 평균치죠. 이게 평균치. 평균치를 고용하는 게 우선은 스털링, 스털링, 레, 레오폴드. 오케이, 얘로. 음, 요리사가 두 명은 아직 필요 없을 것 같고, 이제 요리까지 서빙을 하려면은 음, 얘도 필요하겠죠? 브레나, 브레나로 하고요. 그 다음에 직원들 보고 레벨업이 아직은 안 될 것 같고요. 오, 자, 그러면은 손님도 육십오 점 오로 늘었고, 어, 조명, 조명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이제 카펫, 카펫 백 원.
여기다 해도 되나? <laughs> 가운데다 놓을까? 여기다 하나, 둘, 셋. 아, 저는 이렇게 데코하는 게 힘들어가지고 여기 많이 못 앉을 수도 있어요. 여기 좁아가지고. 음. 이쪽으로 이렇게 와서 앉던가 이렇게는 들어오진 않겠죠? 이건 한번 확인, 확인해봐야 될 것 같고. 삼십. 어, 긴 것도 있다. 오! 긴 것도 있네. 팔에 사. 많이 놓으면 많이 놓을수록 명성도 많이 얻을 것 같으니까 어, 이거를 돌려서 <laughs> 돌려서 돌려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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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 다음에 카펫, 부엌, 스페셜, 바 하나 있잖아. 입구에 아직 업그레이드가 안 됐고, 조명. 음, 이 횃불이라는 것이 아마 이거 밖에다 돋는 건가? 아, 더 범위가 넓어지네요, 이게. 어. 별 차이가 없을 것 같아요. 별 차이가 없는 것 같고, 장식. 장식을 이제 좀 해볼까? 식물. 좀 꾸며야죠. 오케이. 야, 꾸며, 꾸며, 꾸며. 어, 명성 육백십. 좋아. 자, 그러면은 let's go! 보너스 팔백오십육 원. 오케이. 미션을 하면서 얻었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됐고요. 음, 끝났죠? 이제 그러면은 다음날 시작. 팔 벤치. 그래서 백 원 놓고 바닥 타일을 놓고 신선한 바다 위에 상선 할 때마다 이렇게 하게 되죠. 엘리트 종업원, 마리오네, 이런 게 계속 이게 확인해야 될 것 같아요. 팔 벤치, 와, 팔 벤치. 그쵸? 이거 하면은 이것도 하게 되겠네. 음, 여기다 하나 더 마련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우선은 다음날 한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식 평균 영 점 영오. 이십 명 서빙. 아, 맨날 바뀌는구나. 아, 여기 못 앉아. 여기 못 앉아. 여기 못 앉아요. 음. 어? 안네? <laughs> 안네? 자, 빠르게 보세요. 이거 이렇게 하는 게 나았어. 이렇게. 그치? 음.
Asu tagarmani.
오케이. 잘했어. 이거 방향이 요리사 쪽으로, 만약에 반대쪽으로 놨으면 이렇게 돌아왔을 거예요.
Du narikanama. Sha bana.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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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잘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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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영 원에서 돈이 더 벌리고 있어요. 백 원. 총 이득이 저번 달에는 마이너스 칠백이십육 원.
Shiarama.
이번에는 플러스 백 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ha
급여도 생각을 해야 돼요. 급여. 급여.
Kanama.
마이너스 삼십오 원. 분노를 퍼부은 자 없어요, 현재. Good.
Sarama.
그러면은 이게 현재 괜찮으면은 이대로 해도 되는데, 저는 지금 이 연구를 생각하고 있어요. 이 음악가.
Sana.
이 음악가를 하게 되면은 이 무대라는 게 또 필요하잖아요.
Tagarmani.
이 음악가를 해볼까요, 다음 시간에는?
Kanama.
아, 이 게임 괜찮네요.
Narikanama. Shazo Bana.
얘 놀아. 야, 놀지 마.
Du
놀면 혼나? 연구 끝. 자, 그러면은
Tarusan karama. Ti sohroma.
이쪽.
Shiarama.
이게 뭐지?
Shazo Hasorobana.
했잖아. 응, 다 했어요. 왜 느낌표가 떠 있을까요?
Kama.
음,
Kirama kana.
요리사도 고용했고, 재료함도 구매했고, 음악가.
Rama.
음악가도 한번 해봐야 되겠죠?
Tanarama.
하루에서 얼마 버는지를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이 공간은 확장을 못하나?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Kanama.
음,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분노한 손님 없어요.
Shazo Sorobana.
현재 사백삼십오 원 벌었어요. 와, 많이 번다.
Dur narikana
잘한다. 빠바바. 노래도 재밌고 비지엠도 괜찮고 좋아요. 재밌네요.
Kiarama?
분명히 땅 사는 그것도 있을 거예요. 부지. 음, 부지를 살 수도 있을 것 같고, 하루 동안 벌어들인 요약이 오백칠십삼 원이네요. 그 다음에 급여 마이너스 삼십오 원. 서빙한 손님 마흔세 명. 음, 이제 다음날 시작하고 연구를 하게 되면 이걸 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 우선은 다음 시간에 한번 계속 진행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스팀에서 만 오천오백 원이고요. 괜찮습니다. 한글도 잘 돼 있고요. 이걸 이제 성장해 나가는 경영 크래프팅 게임이기 때문에 <laughs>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충분히 충분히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부드럽고 괜찮고 음 재밌네요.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